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현대의 올뉴 투싼 차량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트림명은 올뉴 투싼 디젤 1.6 2WD 인스퍼레이션 차량입니다. 보시는 차량은 저희가 구매도 가능하고 구독 서비스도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 연식은 2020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61,000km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보시다시피 바디 컬러 그레이 컬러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경유 오토 차량입니다. 안쪽 시트 같은 경우는 레드 와인 시트 들어가 있고 블랙 headlining 그리고 프리미엄 시트 2 45만 원 상당 옵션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smart cruise control, 앞좌석 전동 시트 그리고 앞좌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좌석 열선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LED 헤드램프, 19인치 알로이 휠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버튼 시동 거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 실내 공간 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레드와인 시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가죽 시트 옵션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스마트 버튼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는 거 보실 수 있고 앞쪽에 그 실주행거리 61,557km 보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 레드와인 이 컬러가 같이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차간거리 유지 장치 보실 수 있고 버튼 빠짐없이 관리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후측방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장치 버튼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보시면은 그 하나하나 고급스럽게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컬러랑 동일하게 도어 쪽에도 이 레드와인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한결 고급스러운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터치형 내비게이션, 터치 감도 한번 봐주시고 메뉴 한번 보면은 네, 이렇게 블루링크 이용하실 수 있고 폰 프로젝션 이런 메뉴들 보실 수 있습니다. 양쪽 사이드로는 버튼 메뉴 보실 수 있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요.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기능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3단으로 운전석, 조수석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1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12V 양쪽 AUX 단자 USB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상태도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후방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모드로 컴포트, 에코, 스포츠 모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트레이 포함해서 이렇게 깊숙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상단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블루링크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위쪽 상단에 라이트 그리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컨디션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옆에 내릴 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어서 어린이들이나 여성분들 타는데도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의 가격을 한번 보면요. 이 차량은 2,350만 원에 나와 있고 월 구독료는 매월 125만 원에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컨디션도 너무 좋았지만 내관 컨디션 너무 깨끗했고요. 특히 시트나 이런 부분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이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